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어, 장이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 있는데요. 어떠세요? 아, 오늘 같은 장, 오늘 같은 장에서도 뭘 했다? 수익을 냈. 박수, 박수. 참여하신 모든 분들 지금 다 수익 내고 계시죠? 지금요 보면은 예, 우리 오픈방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요 오픈방이에요. 크리스탈 신소재 또 줄, 줄여나 했어요. 예, 아이고, 근데 요놈이 그냥 바로 그냥 올려버리네요. 크리스탈 신소재 우리 오늘 계속 수익 냈거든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저도 사랑합니다. 자, 오늘 같은 장에서 칠 퍼센트면 대박이다. 아, 자, 긍정 마인드로 뭐 이렇게 해갖고 쭉 여러분들 계속 이렇게 매매하시면서 이렇게 수익 인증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아, 오늘 참여하셨던 분들도 많은 분들이 수익을 좀 챙겨가셨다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조금 관심 있어 하는 종목을 좀 오늘 공부하려고 가지고 왔어요. 가지고 왔는데 일단은 그 종목을 살펴보기 전에 앞서서 우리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분들의 계좌 색깔은 바뀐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 보시고요. 같이 매매하거나 공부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꼭 오셔서 함께 어, 이렇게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래요. 오늘 살펴볼 종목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요거부터 먼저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시장이 좋던지 안, 도, 안 좋던지 간에 반드시 매매를 하실 때는 정확한 이유가 있어야 되겠죠? 네, 그게 바로 정보예요. 이 정보력을 가져다가 정보력 하나만 가지고서 매매했을 때는 큰 수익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엇박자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매수하면 빠지고, 그래서 내가 손절하고 나서 손절했더니 올라가고, 올라가서 다시 추격하려고 들어가니까 빠지고, 이런 식의 엇박자가 계속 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을 보완을 하는 것이 뭐다? 기술적 분석이다. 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지 여러분들 계좌도 이런 식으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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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우리 오늘 오픈방에서 팜스토리, 그리고 크리스탈 신소재, 이브이 첨단소재, 디젠스는 상한가 진입했고요. 지금 여러분 하루에도 몇 종목씩을 수익을 내고 있어요. 자, 보시면 제가 제 채널에다가 이거 올려놓은 거 그냥 급하게 좀 캡처를 좀 해왔는데 이거 언제 올려드린 건가요, 여러분? 자, 보시면 이거 언제 부른 거예요? 자동차 부품주로서 이번 이슈 소재 삼아 날아갈 겁니다. 이 자리에서 기다리세요. 언제 말씀드린 거예요? 캔들 보세요. 금요일장에서 말씀드려서 주말에 여러분들께 덕양산업을 찍어서 올려드렸었죠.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이렇게 분명히 이 자리에서 기다리면 날아갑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덕양산업. 덕양산업 잠깐 볼까요, 여러분? 어떻게 됐는지 한번 확인만 해볼까요? 덕양산업이? 덕양산업 오늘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어요. 정확한 매수 타점 잡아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었고요. 자, 두 번째 디젠스. 자, 시초가 대응하세요. 시초가 대응하세요. 아예 그냥 써놓고 말씀드렸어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시초가. 자, 보시면 디젠스 볼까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디젠스 오늘 상한가 진입해 있습니다. 제가 이거 금요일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이거 시가로 그냥 따라 잡으시면 된다. 믿고서 따라 하셨던 분들, 믿고서 따라 하셔서 같이 참여하시려고 신청하셨던 분들은 오늘 상한가 다 드셨죠? 자, 다음 종목 화신이라고 있었어요. 화신. 화신도 차트 보시면요, 제가 금요일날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제 채널에 그대로 영상 다 남아있어요. 자, 이것만 기억하면 수익 납니다. 뭐라고 말씀드려요? 같은 차트, 같은 수급이다. 오늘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오늘 차트 한번 볼까요? 보세요. 이게 작나요, 여러분? 저가에서 우리가 대기 매수로 잡은 구간에서만 잡으셨어도 지금 현재 오 퍼센트권 수익이에요. 이게 자, 작다라고 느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뭐라고 <laughs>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예. 자, 이렇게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아까. 그죠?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었어요. 만 칠천 원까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함께 공부를 하셔야, 공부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잠시 후에 방법 알려드릴 건데 참여하시면은요, 제가 문자 다 보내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내주세요. 이거 일요일날, 어제, 어제가 일요일이었죠? 어, 어제 보내주신 거예요. 오픈방 해갖고 정말 간단, <laughs> 간단 명료하게 보내주셨죠. 그래갖고 제가 아, 뭐라고 보내야 되지 좀 민망해 하다가, 자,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유튜브 추천주 디젠스 월요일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비중 십 퍼센트, 손절가 없습니다. 목표가 이천 원 돌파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픈방 링크인데요. 네, 요렇게, 자, 요거는 네, 이렇게 오픈방 입장 링크 남겨드렸어요. 그죠? 이 옆에 것도 마찬가지고, 이 오픈방에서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죠? 이 방이잖아요, 여러분. 자, 요 방, 요 방, 요 방이잖아요. 오늘 매매한 것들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크리스탈 신소재 같이 단타 들어가서 매도했고요. 팜스토리 올라가길래 우리 칠 퍼센트 수익 내고, 그죠? 다시금 크리스탈 신소재 또 잡아가지고 또 매도했죠. 팜스토리 다시 한번 매수 진행했고요. 지금 몇, 이거 한 두세 번씩 계속 수익 낸 거예요. 여기 보시면 크리스탈 신소재 옆에 나와 있죠. 크리스탈 신소재 자리 또 만들어주네요. 째려보세요. 예, 째려보겠습니다. 어휴, 째려봅니다. 막 이렇게. 자, 삼천이백 원까지 내려와주면 완전 thank you. 삼천삼백 원까지는 내려와 줘야 됩니다. 남들 올라라 올라라 할 때 우리는 내려라 내려라 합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볼까요? 얼마까지 내려왔나요? 저가가 얼마예요? 삼천백육십오 원. 보세요, 여러분. 삼천이백 원까지는 빠져줘야 된다라고 제가 언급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이 방에서는, 이 방에서 말씀드린 건데, 이 방에서 이렇게 말씀드린 건데, 지금 뭐라고 또 이렇게 막, 어, 사고, 오늘 저녁은 사골입니다. 계속 막 빼먹으니까요. 우리가 크리스탈 신소재 크시는 종가를 또 주려고 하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매매 같이 진행하시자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신 있게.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렇게 언급을 드렸죠. 삼천이백 원까지는 내려와주면 완전 thank you다. 들어가가지고 우리 바로 수익 냈죠. 오셔서 함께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공부하는 곳이에요. 이렇게 공부하는 곳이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셔가지고요, 함께 공부도 하시고 계좌도 이렇게 바꿔 나가시라고요. 아시겠죠? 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아까 그 방이에요. 주식방. 주식방도 있고, 장 끝나고 나면은 뭐도 한다? 그렇죠. 우린 코인 매매도 합니다. 그래서 하시는 분들은 참여하시고 안 하시면 안 하셔도 그만이에요. 아, 난 주식만 해요. 어, 주식만 하세요. 괜찮습니다. 한 주, 두 주씩만 하셔도 괜찮아요. 많은 분들 함께 하고 계시니까 코인 매매도 상당히 오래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공부할 종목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요 번호입니다. 이박사 전화번호예요. 이팔구사 이전 거, 이전 거, 이전 거 팔구 사세요. 이박사가 주는 거 빨리 사요. 이전 거 팔구 사세요. 빨리 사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 오늘 공부한 종목명, 이제 앞으로 이제 종목 하나씩 살펴볼 건데요. 종목명 또는 오픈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픈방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떤 분처럼? 요 분처럼 요렇게, 음, 요렇게, 요렇게 오픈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링크 해가지고 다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밀번호가 걸려있기 때문에 문자 꼭 주셔야지만 제가 비밀번호 입장 링크하고 비밀번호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이팔구사에 팔이사영 번입니다. 아시겠죠? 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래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오늘 살펴볼 종목, 이제 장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서부터 자리 잡아가고 있는 종목들 봐서 우리가 이번 주에 대응해서 수익 챙길 수 있는 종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들고 온 종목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집중하세요. 이브이첨단소재 가지고 왔어요. 이브이첨단소재는 어때요? 우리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런데 지금도 많은 분들이 이거 지금 문의를 굉장히 우리 물린 종목이라고 해야 되나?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종목을 지금 많이들 물어보세요. 그런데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잖아요. 여러분 쓰잘데기 없는 종목 토론방 가갖고 보지 마시라니까요. 쓰잘데기 없이 그 이상하게 그 뉴스 막 찾아보시고 무슨 종토방 이런 데 가셔가지고 뭐 이상한 소리나 들으시고 어, 이상한 찌라시 같은 거나 들어오고 이거요. 여러분, 제가 이전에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이 자리 분명히 이 자리에서 반등 나올 거라고 이 정확하게 사실 뭐 이 자리를 정확하게 잡지는 못했었지만 요날 종가랑 이날 저가랑 이날 저가랑 이날 고가 사이에 갭을 얘가 메꿨잖아요. 분명히 말씀을 드려서 우리 요때도 수익을 냈고요. 그리고 분명히 이 밑으로 제가 이러한 종목들 보면, 자, 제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봐 드릴게요. 요러한 종목들 뭐가 있어요? 잘 보세요. 이브이첨단소재 잘 보세요. 이러한 비슷한 종목들이 뭐가 있냐면, 자, 상신전자 보세요. 상신전자, 성호전자 대부분이 어때요? 위에서 고점을 찍고 빠지는 종목들이죠. 지금 정지되어 있는 거지만은 이화전기, 그리고 또 있어요. 뭐 있어요? 가만있어 봐. 크리스탈 신소재 지금 내려오고 있죠. 모든 종목들은요, 이 하단 부분에서 기회가 온단 말이에요. 이화전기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얘가 자, 지금 정지가 되어 있는 상태이긴 한데, 자, 요때 요때 우리 당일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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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 냈죠. 바로 그냥 먹고 빠졌어요. 그죠? 두 시 사십 분인가 두 시 이십 분인가 정지를 당했는데 우리 오전 중에 수익 내버렸죠. 그죠? 그리고 나서 아, 좀 쎄하니까 그냥 바로 나온 건데, 자, 보세요. 얘도 뭐 회장 구속, 그리고 뭐 사장은 구속영장 기각, 이거 모르고 있었겠냐고요. 애들이 이거 알고 있던 내용이라니까요.
성문전자, 상신전자, 성호전자 얘네들이요, 밑에 부분에서 이거 라인 쳐놨잖아요. 밑에 부분에서 다 자리 줄 거예요. 이 밑에 부분에서 분명히 자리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 중에 뭐다? 이화 이브이 첨단은 빠질 만치 빠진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서 벌써 몇 번, 여러분 이게 작나요? 이게? 여러분 보세요. 이거 십이 퍼센트였어요, 고가. 그죠? 두 번째 여기 몇 프로였어요? 십 퍼센트였어요, 여러분. 그죠? 십 퍼센트. 요거 몇 프로였어요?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였어요, 요날. 벌써 세 번의 기회가 있었고, 우리는 이러한 종목들, 오늘 제가 크리스탈 신소재 보여드렸죠. 그리고 이브이 첨단 소재도 어떻게 했어요? 저점 확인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수익을 낸 거죠. 단타로 짧지만, 작게지만 십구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냈죠. 그리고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뭐가 있다 그랬어요. 이거 외에도 크리스탈 신소재 오늘 몇 번 수익 냈습니까? 오늘 두 번이나 수익 냈어요. 분봉 보세요, 여러분. 두 번, 두 번이 아니라 몇 번 더 수익 낼 수 있었는데 우리는 두 번만 수익 냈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브이 첨단 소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얘가 고점이 만 팔천 원 잡을게요. 만 팔천 원. 뭐 천칠백칠십오 원 막 이렇게 말고 그냥 만 팔천 원을 잡을게요. 자, 그러면 지금 얘가 저가가 얼마예요? 여기가 사천오백 원, 오천 원 되겠네요. 여기까지 눌려서는 안 되는 애였어요. 첫 번째 반등 구간은 맞아요. 요 자리예요. 팔천 원에서 팔천오백 원 사이가 기술적인 분석으로 들어갔을 때에는 반등이 나왔어야 되는 자리인데 눌러버렸죠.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게 뭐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요 라인에서는 지금 현재 요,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요 구간에서는 그래도 거래량들이 좀 나왔어요. 그쵸? 그런데 요 구간 보세요. 더 빠진 구간, 요 구간을 딱 보시면 거래량이 현저하게 줄어들었죠. 그리고 올라가면서 다시금 거래가 붙었어요. 자, 만약에요 여러분, 세력이 세력이 이 종목을 끝낸다라고 하게 되면요, 요쯤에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올렸을 거예요. 그리고 전고까지 안 올리고 만 한 사천 원대까지 요 라인까지 딱 올렸을 겁니다. 그리고 거래량이요 이렇게 실렸을 거예요. 이러면은 여기서 한번 터는 거예요, 설거지. 근데 설거지도요 이, 이 타임 이렇게까지 누르고 설거지 안 합니다. 대부분의 종목들 설거지하는 거 보면요, 쌍바닥 만드는 척 하면서 요런 식에서 이렇게 쌍바닥 이렇게 만드는 척 하면서 여기에서 털거든요. 그러니까 뭐예요? 한 번 더 상승할 타이밍은 나온다 이거예요. 그런데 지금 금요일날 몇 프로 올랐어요? 보세요. 금요일날 종가 십칠 퍼센트, 그죠? 상한가 들어갔던 거 빼고 종가 기준으로 그냥 볼게요. 십칠 퍼센트 올랐죠. 종가에 십칠 퍼센트 플러스 오늘 십구 퍼센트예요. 그럼 합이 몇 프로예요? 삼십 퍼센트 넘겼죠. 삼십칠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되죠. 그죠? 삼십칠 퍼센트만 잡더라도 지금 현재 윗부분에서 물려 있었던 분들은 다 대응할 수 있었죠. 제가 보내드린 대로 하신 분들, 신규로 들어가신 분들은 수익을 냈지만, 신규로 들어가신 분들은 분할로 해가지고 수익을 냈지만 어떻게 해요? 그 전에 들어가셨던 분들 지금 보세요, 여러분. 지금 이거 지금 제 오픈방, 이거 오픈방 보여드리잖아요. 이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월요일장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시간에 모니터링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저도 지금 열심히 배우는 중이에요. 여러분 이런 이 방이요 정말 어, 좀 없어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지금 얘기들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실 분들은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공부하시고요. 이브이첨단소재 제가 언급 드린다니까요. 지금 이십일선 위에서 딱 버티고 있어요. 지금 얘가 여러, 우리가 기대하는 것처럼 이십일선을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은 정말 좋겠지만 맞고 떨어졌을 경우에 어떻게 대응할 건지에 대해서도 전략을 짜놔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하니까 이 종목 너무 막 속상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지금 아예 그냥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리는 건데, 아유 참여할 걸 그랬어요. 제가 하라는 대로 할 걸 그랬어요. 후회, 후회해봐야 버스는 지나갔습니다. 그러면 다음 타이밍을 노려야 되겠죠. 그 다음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들어가셔가지고 수익 내실 분들, 또는 잘 들어가셔서 목표가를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함께 공부하시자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함께 매매 진행해 주실 분들, 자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요 번호예요. 요 번호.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요 번호, 요 번호 공일공 공일공 이팔구사 이전 거 팔구 사세요 빨리 사요. 이 번호 이전 거 팔구 사세요 빨리 사요. 이 번호로 문자 오픈방 또는 이브이첨단 소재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대응 전략과 함께, 그리고 여러분들 오픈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브이첨단소재 지금 또 시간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멋지죠. 우리 오늘 또 들어갔었거든요. 멋지잖아요. 지금 이브이첨단소재 올라가고 있고, 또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지금 뭐 여러분들 뭐 염장 지르는 게 아니고요. 아시겠죠? <laughs> 자, 해서 어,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여러분들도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으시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 준비해가지고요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 이박사였습니다.